2025년 운명이 흔들린다. 하나는 사라지고 하나는 태어난다. 그리고 하나는 침묵한다. 칼도 들지 않고 붓도 들지 않으며 세 번의 낙인을 견디고 돌아온 자. 그는 누구도 알지 못하지만 모두의 운명을 바꿔놓을 것이다. 몽골의 알타이 산맥이란 곳에 고작 11살밖에 되지 않은 한 동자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알탄첸두. 그는 한국의 운명에 대한 충격적인 예언을 여럿 남겼고 그 예언들은 모두 100% 현실이 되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어린 동자승은 2025년 한국에 대해 무슨 놀라운 예언을 남겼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밝히는 여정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세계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채널 운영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몽골의 알타이 산맥, 그 험준한 설산 속에 작은 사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수백 년 동안 수도승들만 드나들던 고요한 공간이었죠. 그런데 그 사원에서 세상을 뒤흔들 어린 예언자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알탄첸두. 올해로 겨우 11살밖에 되지 않은 동자승입니다. 그가 처음 세상의 존재를 드러낸 건 불과 1년 전이었습니다. 몽골 내부의 승려들 사이에서 새로운 시대를 말하는 아이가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거죠. 불교 경전을 읽지 않았는데도 수백 년 묵은 불경의 구절을 읊는 아이. 한밤중에 꿈을 꾸고선 그 다음날 정확히 그 일이 벌어졌다고 말하는 아이. 처음엔 모두가 믿지 않았습니다. 그저 천재 소년이라며 지나치려 했죠. 하지만 알탄첸두가 한마디를 꺼낸 뒤 모두가 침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25년 하늘이 붉게 물들고 세 갈래 운명이 한국이라는 땅 위에 교차할 것이다. 도대체 몽골의 시골 사원에서 수도하던 아이가 왜 한국을 이야기한 걸까요? 왜 하필이면 2025년을 말한 걸까요? 이 예언은 순식간에 입소문을 탔고 사람들은 궁금해졌습니다. 도대체 이 아이는 누구인가? 이 말은 단순한 우화일까요? 아니면 정말 우리가 곧 마주하게 될 어떤 진실의 힌트일까요? 2025년 그가 말한 그 해는 바로 지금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알탄첸두의 예언을 한 줄 한 줄 따라가며 한국의 운명에 어떤 흐름이 숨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려 합니다. 붉게 물든 하늘 아래 침묵에 잠긴 광장이 보인다. 사람들은 말하지 않고 서로를 바라보지 않으며 단 한 사람의 손짓만을 기다린다. 알탄첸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붉게 물든 하늘. 어쩌면 이 말은 미세먼지, 기후 이상, 혹은 전쟁의 불씨를 의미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아래 침묵하는 광장. 사람들은 점점 고요해지고 있습니다.
분노하면서도 말하지 않습니다. 불만은 쌓이지만 누구도 선뜻 입을 열지 않죠. 정치적 갈등은 이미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혐오와 단절, 그리고 침묵. 국민들은 지쳤고 어디에도 기댈 수 없어 보입니다. 좌우, 세대, 지역, 이념, 이 모든 것이 경계를 만들어 한 나라의 민심을 두 갈래, 세 갈래로 나눠버렸습니다. 알탄첸두가 본 환상 속의 사람들은 한 사람의 손짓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 손짓이 무슨 의미였을까요? 새로운 지도자의 출현? 아니면 민심의 폭발? 요즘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세상이 어지럽다고, 누구도 믿을 수 없다고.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은 더 이상 밖으로 소리치기보단 안으로 가라앉는 중입니다. 알탄첸두가 본 붉은 하늘은 우리의 분노를 상징하는 것일 수 있고, 광장의 침묵은 그 분노가 더는 방향을 잃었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회의 흐름은 언제나 큰 변화의 전조였다는 걸 우리는 역사 속에서 수차례 목격해왔습니다. 광장은 아직 말하지 않았다. 그러나 곧 움직일 것이다. 백성은 둘로 찢기고 그 틈에 어둠이 깃든다. 알탄첸두가 남긴 이 말은 지금의 한국을 그대로 그려낸 듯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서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나라에 살고 같은 뉴스를 보지만 전혀 다른 세상에서 살아가는 듯한 착각 속에 갇혀버렸죠. 뉴스 댓글 하나에도 좌파냐 우파냐, 기득권이냐 서민이냐, 청년이냐 노인이냐로 나뉘어 싸우고 심지어 가족끼리도 정치 이야기는 금기어가 돼버렸습니다. 분열은 이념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은 점점 깊어지고 남녀 간의 감정의 골도 쉽게 메워지지 않습니다. 경제적 양극화는 절망을 만들고 그 절망은 곧 분노가 되어 사회 곳곳을 떠돌고 있습니다. 누구는 말합니다. 이건 일시적인 현상이야. 지나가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알탄첸두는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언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갈등이 익숙해지는 것이다. 즉, 이 분열이 일상이 되어버릴 때 사회는 스스로를 파괴하기 시작한다는 뜻이죠. 한 가지 분명한 건 분열은 결국 공동체 전체를 위험에 빠뜨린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도 그랬습니다. 나라가 약해질 때마다 언제나 내부의 분열이 먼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틈을 타 외부의 위협은 늘 다가왔죠. 지금 한국은 세계적으로 보면 상당한 경제력과 문화를 가진 나라입니다. 그러나 내부를 들여다보면 상처투성이인 채로 서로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찢긴 자들은 반드시 하나로 돌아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그 누구도 미래를 가질 수 없다. 알탄첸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분열을 직시하는 것. 그리고 너무 늦기 전에 서로를 향한 다리를 다시 놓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알탄첸두는 수많은 예언 중 단 한 사람을 지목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칼도 들지 않고 붓도 들지 않으며 세 번의 낙인을 견디고 돌아온 자. 그는 누구도 알지 못하지만 모두의 운명을 바꿔놓을 것이다. 사람들은 처음엔 이를 새로운 정치인의 등장으로 해석했습니다. 기존의 정치 틀에 들어맞지 않는 이념과 기득권으로부터 벗어난 인물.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해석은 다양해졌습니다. 어떤 이는 평범한 시민이라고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종교적 인물일 수도 있다고 했죠. 또 다른 누군가는 시스템 바깥에서 민심을 움직이는 영적 지도자일 거라 추측했습니다. 알탄첸두가 말한 가장 인상적인 표현은 세 번의 낙인을 견뎠다는 말입니다. 첫 번째 낙인은 거절입니다. 그는 한 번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했다고 합니다. 아무도 그의 말을 듣지 않았고 그의 존재조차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낙인은 비난입니다. 그는 또 한 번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너무 급진적이거나 너무 순진하거나 어딘가 불편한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낙인은 침묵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그를 주목하지 않았고 그는 조용히 사라진 듯 보였죠. 하지만 알탄첸두는 말했습니다. 세 번의 낙인을 견딘 자는 마침내 가장 조용한 곳에서 다시 일어난다. 그는 군중 속에 있지 않습니다. 유명한 뉴스에도 인기 있는 SNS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미 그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어쩌면 그를 스쳐 지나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느 시장통에서, 어느 시골 마을에서, 혹은 말없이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말이죠. 그는 지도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믿고 따르고 마침내 변화의 물꼬를 트게 만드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알탄첸두는 예언의 거의 모든 중심을 단 하나의 해에 맞췄습니다. 바로 2025년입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2025년 운명이 흔들린다. 하나는 사라지고 하나는 태어난다. 그리고 하나는 침묵한다. 먼저 하나는 사라진다는 말. 그것은 기존의 질서, 오랫동안 유지되어 온 시스템이나 권력 혹은 사회의 방식이 무너질 수 있다는 예고일 수 있습니다. 정치일 수도 있고 경제 구조일 수도 있으며 사람들의 믿음 자체일 수도 있죠. 지금 한국 사회는 이미 곳곳에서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무너지는 건 시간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는 태어난다입니다. 이건 희망적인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흐름, 혹은 새로운 리더십이 시작된다는 뜻이죠. 하지만 알탄첸두는 그것이 기쁘게 태어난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아마도 고통 속에서, 혼란 속에서 나오는 변화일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는 침묵한다. 이건 가장 불길한 말이기도 하고 동시에 가장 의미심장한 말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많은 이들이 앞에 나섰고 많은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하지만 2025년이 되면 그중 하나, 가장 중요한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말을 멈춘다는 뜻입니다. 지도자인가요? 국민인가요? 알탄첸두는 말했습니다. 그날은 이미 시작되었고 너희는 그것을 느끼고 있다. 예언은 언젠가부터 막연한 이야기로 취급돼 왔습니다. 대부분은 너무 멀리 있고 너무 두루뭉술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알탄첸두의 예언은 달랐습니다. 그의 예언은 현실에서 점점 뚜렷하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먼저 경제입니다. 그는 붉은 하늘이라는 표현으로 극심한 충격과 불안정을 상징했죠. 중산층은 점점 무너지고 청년들은 희망을 잃고 있습니다. 가계 부채는 사상 최대치고 자영업자들은 하루하루가 위기입니다. 그리고 그 불안감은 분노가 되어 사회 전체로 번지고 있죠. 두 번째는 소통의 단절입니다. 알탄첸두는 침묵하는 광장을 이야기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정보가 넘치는 시대지만 실제로는 누구도 서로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정치는 진영 논리에 갇혀 있고 미디어는 이미 신뢰를 잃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만 강화시키는 콘텐츠 속에서 더 깊은 고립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국제 정세입니다. 그는 예언에서 한반도를 중심으로 거대한 질서가 재편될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동북아 정세는 급격히 요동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의 최전선이 된 한국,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남북 간의 경색, 그리고 일본 중국과의 관계 변화는 그가 말한 질서의 재편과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분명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알탄첸두는 이 시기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공기 속에서 방향이 바뀌는 시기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방향이 점점 우리 눈앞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변화에 준비되어 있는가? 예언은 원래 신비로움을 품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는 말도 안 되는 예언과 영적인 메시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진짜다. 하늘이 내게 계시를 내렸다. 수많은 자칭 예언자들이 나타났고 그중 몇몇은 이미 대중적인 영향력까지 가지게 됐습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비슷한 말을 합니다. 변화가 온다. 기존의 권력은 무너지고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말만 들으면 알탄첸두의 예언과 유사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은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자신이 선택받은 자임을 주장하죠. 한 사람은 자신이 동방에서 온 메시아라 하고 다른 사람은 스스로를 제2의 단군이라 칭합니다. 종교와 정치, 역사와 민족주의를 뒤섞은 메시지들이 유튜브, 블로그, 심지어 일부 방송까지 파고듭니다. 놀라운 건 그들을 믿는 사람이 꽤 많다는 겁니다. 지친 민심은 어딘가에 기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더 극단적이고 더 자극적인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알탄첸두는 이 현상까지도 예견한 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짜보다 먼저 도착하는 것은 가짜다. 빛보다 빠른 건 어둠의 속삭임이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그는 가짜 예언자들이 먼저 등장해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릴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들의 말은 달콤하고 선명하지만 그 속엔 진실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진짜 예언은 묻히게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말에 쉽게 현혹되기 전에 스스로 질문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왜 이런 말을 하는가? 그의 말은 나를 어디로 이끌고 있는가? 알탄첸두는 말했습니다. 진짜 예언은 길이 아니라 방향을 말해준다. 어디로 가라 하지 않고 어디를 바라보라고 말한다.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은 답을 주는 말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질문하게 만드는 말, 스스로 생각하게 하는 말, 그리고 그런 말은 늘 조용한 곳에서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만 들립니다. 변화의 시대에는 누가 앞에 있었는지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기존의 승자가 다음 시대의 주인이 되는 법은 없죠. 알탄첸두는 예언에서 길을 아는 자는 길을 말하지 않고 길을 잃는 자는 길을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어쩌면 가장 날카로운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사회를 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미래를 말합니다. 누군가는 투자 방향을 말하고 누군가는 정치의 해답을 외칩니다. 또 누군가는 새로운 시대의 윤리를 말하며 자신이 먼저 깨어있다고 주장하죠. 하지만 정작 이 변화의 순간에 조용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자신만의 원칙을 잃지 않으며 눈앞의 유혹보다 더 먼 미래를 바라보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게 바로 길을 찾는 자입니다. 길을 찾는 자는 자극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흔들릴 수는 있지만 결국 다시 중심을 찾습니다. 그들은 조용하지만 단단하고 늦게 움직이지만 멀리 갑니다. 반면 길을 잃는 자는 늘 앞에 있어야만 안심합니다. 모두보다 빠르게 먼저 올라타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는 곧 방향을 잃게 만듭니다. 자신을 과신하며 진실보다 허상을 좇기 시작하죠. 그들은 결국 말합니다. 내가 길을 알고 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의 말에는 뿌리도 뼈대도 없습니다. 단지 유행처럼 휙 지나가는 주장일 뿐입니다. 알탄첸두는 또 이런 말도 남겼습니다. 가장 시끄러운 자는 가장 멀어진 자다. 그 말이 지금 우리의 현실과 겹치지 않나요? 언제나 역사는 조용한 자의 손끝에서 뒤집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격변의 시대에도 누군가는 여전히 그 조용한 한 걸음을 걷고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길을 찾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잃은 채 남이 가리키는 방향만 바라보고 있는가? 길을 찾는 자는 두려움을 안고도 나아갑니다. 길을 잃는 자는 확신만 가득한 채 제자리에서 맴돕니다. 우리는 지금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알탄첸두는 마지막 예언에서 한 해를 명확히 지목했습니다. 바로 2033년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의 9년이 지나면 세계의 빛이 하나로 모인다.
그때 서울은 세계의 세 번째 심장으로 뛴다. 이 말은 단순한 희망 섞인 예언이 아닙니다. 2025년부터 시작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9년간의 전환기를 거치게 될 것이고 그 끝에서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는 강한 메시지입니다. 그는 그 시기를 9년의 긴 숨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긴 시간 동안 한국은 고통과 혼란, 선택의 연속을 겪을 것입니다. 내부적 갈등, 외부의 압력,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을 바꾸어야 하는 압박에 직면하게 되겠죠. 하지만 그는 단언합니다. 그 모든 것을 견뎌낸 자는 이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힘을 갖게 될 것이다. 2033년의 서울은 기존의 경제 중심도 군사적 강국도 아닌 정신적 리더십의 중심이 됩니다. 기술과 문화, 공존과 회복, 그리고 인류가 잃어버린 가치들을 되살리는 도시. 지금은 믿기 어려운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가능성의 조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K-콘텐츠는 세계를 사로잡고 있고 기술력과 창의성은 주목받고 있으며 무엇보다 한국인 특유의 회복력은 그 어떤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알탄첸두가 서울을 세 번째 심장이라 부른 이유는 이 도시가 앞으로 결정의 중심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워싱턴과 베이징 혹은 런던과 도쿄가 아닌 서울이 기준이 되는 시대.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울의 불빛은 더 이상 광고가 아니며 그것은 지구의 나침반이 된다. 지금 이 말이 허황되게 들린다면 아직 우리는 예언의 초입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25년부터 2033년까지 우리가 겪게 될 시간들은 이 말이 단지 상상이 아니었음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그가 말한 세계의 빛은 어쩌면 정의, 연대, 그리고 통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를 끝까지 지켜낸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끝내 이 예언을 이루어냈는가? 알탄첸두는 언제나 이런 길이 보인다, 이런 징후가 온다, 그리고 너희는 어떻게 할 것이냐고 되물었습니다. 그의 예언은 정해진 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오히려 우리가 선택해야 할 가능성의 갈래였습니다. 붉은 하늘, 침묵하는 광장, 찢긴 민심, 가짜 예언자, 그리고 이름 없는 자. 이 모든 상징은 이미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안에 존재합니다. 우리는 매일 선택하고 있습니다. 침묵할 것인지 말할 것인지, 불신할 것인지 믿어볼 것인지. 그가 말한 2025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아직 이 예언의 결말을 모릅니다. 서울이 세계의 심장이 될지, 한국이 고통 속에 무너질지, 모든 것은 결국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알탄첸두는 말을 아꼈습니다. 말하지 않은 자가 더 무서운 진실을 쥐고 있는 법이죠. 그는 11살의 나이로 거대한 질문 하나를 남겼습니다. 너희는 정말 너희 스스로의 운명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질문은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에게도 똑같이 던져집니다. 예언은 경고일 수도 있고 희망일 수도 있습니다.
그건 오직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은 몽골의 소년 예언가 알탄첸두의 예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공감하시나요? 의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세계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